안녕하세요. KNS 전혜은 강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구룡중 1학년 내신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2023년 2학기 기말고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일단 내신 시험 분석표를 보면요. 객관식이 28문항이고 서답형, 즉 주관식이 4문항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주관식은 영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오른쪽 표로 가시면 이렇게 그래프로 되어 있는 것 중에서 대부분 어법과 독해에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부를 한 내용은 뭐 교과서, 그 다음에 그 외 프린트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내신 시험의 특징입니다. 전반적으로 무난한 것으로서 중, 그 다음에 중상위의 난이도를 보인다고 했는데요. 독해 같은 경우는 보면 일치 불일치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얼마나 자세하게 글을 읽었는지를 물어보고 있고요. 두 번째, 어법의 개념 이해가 필요한데 얼마나 정확히 하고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것을 물어보는 문제로서 어법상 뭐 맞은 거 2개 골라라, 3개 골라라가 아니라 옳은 문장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뭐 2개인지 3개인지 4개인지 학생들이 정말 정확하게 시험 대비를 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형태의 다른 문법적 요소를 고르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예를 들어서 접속사 that인지 아니면 지시대명사 that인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것을 계속 혼합하여 내어서 이걸 지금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판별하는 문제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화문은 기본적으로 뭐 순서를 물어본다든가 아니면 빈칸에 어떤 문장이 들어가는지를 내는데 이번에는 이 문장을 영작을 할 수 있는지, 그런데 주어진 조건에 맞추어서 그 어법도 잘 맞춰서 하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영역별 대비 방안으로는 그러니까 대화문을 공부를 할 때는 그냥 암기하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이번에 꼭 어법적인 것을 물어볼 것 같아. 이번에 들어간 핵심 어법이 적용되었다 하는 것은 정말로 좀 더 신경을 써서 물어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휘는 그 구룡중은 항상 어휘를 물어봅니다. 여러 가지가 상황에 따라서 나올 수가 있는데요. 뭐 문맥에 들어간 알맞은 단어는 물론이거니와 꼭 이제 시험지 첫 번째 페이지에는 뭐 접두어, 접미어, 뭐 정확히 잘 써져 있는지, 그리고 뭐 스펠링이 혼동이 되는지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어휘는 꼼꼼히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법은 그 본문뿐만 아니라 프린트에서도 문제가 다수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좀 이따 뒤에서 이제 샘플 문항을 보시면 아, 이렇게 해야지 어법을 맞는구나, 정확히 평소에 개념 정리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바탕으로 하는데요.
여태까지는 그러니까 지난 중간고사랑 비교를 했을 때는 보통 문장 삽입을 물어볼 때 그냥 연결사를 기준으로 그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그 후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물어봤다면 이번에는 뭐 대명사로 지칭하는 것, 이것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뭐 아는 이런 내용도 유심히 봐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영작을 풀 때는 항상 뭐 구룡중뿐만이 아니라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필요한 어법을 적용을 하고 나서 나중에는 그 동사 부분에서 참 학생들이 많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수, 태, 시제를 다 하나씩 다 꼼꼼하게 자기가 잘 썼는지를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득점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프린트도 잘 보고 교과서도 잘 보고 개념도 튼튼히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것을 바탕으로 영작도 정확히 할 수 있는지까지가 되겠습니다. 그 문제를 한번 볼게요. 그 맨 위에 보면 그 어휘 1번에 나왔습니다. 서술을 정확히 쓸 수 있는지였는데요. 11번째, 24번째 뭐 여러 가지, 뭐 32번째, 뭐 31번째, 뭐 42번째 이렇게 하면서 끝에 이 약자를 정확히 썼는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교과서 사실은 맨 처음에 나왔던 것으로서 구룡중 학생들이라면 이런 문제는 꼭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리미리 먼저 준비를 해왔고요. 그 어법 문제 제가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그 9번의 내용은 그 어법상 옳은 문장 고르는 문장의 개수를 고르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이번에 나왔던 게 동명사를 물어봤고요. 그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중에 맞는지 아닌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물론 이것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받는 동사이냐 아니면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는 동사이냐 이걸 두 개를 물어보고요. 사실 지난 중간고사 때 시험의 범위가 뭐였냐면 to부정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동명사가 나왔고요. to부정사 동명사를 이번에 누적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난번과 비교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어법 문제 보면 이 that이 나오죠. 접속사 that인지 아니면 지시대명사 that인지를 물어보는 정말 정확히 학생들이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마지막은 대화문과 영작문이 합쳐진 문제인데요. 이 부분은 대화문에서 공부를 하다가 왠지 이 부분 나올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번에 핵심 문법인 그 접속사 that을 정확히 쓸 수 있는지였거든요. 보통 이제 여기서 나온 내용은 뭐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라고 하는 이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don't라고 했을 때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해서 단순히 how about, what about이 아니고 why don't you 동사 원형 알고 있는지, 그 다음에 동사로 video record를 물어봤을 때 이 부분 관련해서 그 다음에 목적어로 재귀대명사를 쓸 수 있는지까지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물론 그냥 외웠으면 쉽게 쓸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을 갑자기 딱 물어보았을 때 내가 이 부분을 어법을 잘 적용해서 쓸 수 있었는지를 미리 준비를 하고 갔으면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